자, 안녕하십니까 코원형님들. 자, 오늘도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뭐 이거 일주일 전에 올려드렸던 메타로박스 상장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일주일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예, 보시면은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게 상장을 해버렸습니다. 자, 어, 대단히 기분이 좋고요. 제가 올려드린 것이 상장이 되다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어, 제가 영상을 이래 쭉 올렸는데 보시면은 다 받을 수 있는 코인들입니다. 제가 받을 수 있는 코인만 올리겠다 했으니까 받을 수 있는 코인들만 올려드렸습니다. 자, 다른 것도 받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시작한 지 뭐 제가 십 일밖에 안 됐는데 영상도 뭐 해봐야 열두 개, 열세 개 이래 올렸는데 벌써 구독자가 이만큼 늘었습니다. 대단히 생각보다 많이 늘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자, 앞으로도 자, 지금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좀 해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혹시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은 한 분이라도 올려주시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 만들어 드릴 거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모르는 거 있으면 그냥 물어보십시오. 채널을 하나 더 파서라도 그거에 대한 거를 알려드릴 거니까 막 이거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럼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올려드리는 이유는, 자, 아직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보면은 조금 되던데 그 영상 보신 수에 비해서 많이 받지 않았더라고요. 자, 진입을 못해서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지나가다 그냥 누르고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라 봅니다. 그런데 일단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힘들어서 못 받겠다. 내가 설명을 저번에 팔 일 전에 했던 거에 보면은 자세히 해놨습니다. 그런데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은 밑에다가 댓글 달아주십시오. 막히는 부분에서 제가 어디가 막히는지 보시고, 보고 영상 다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거 상장된 거 소식 알려드리고자 다시 영상 한번 찍었습니다. 팔 일 전에 올려놨던 유튜브 링크 달아놓을 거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할 줄 아시는 분들은 꼭 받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기분 좋은 소식 전해드려서 기분 좋고요. 아, 참고로 이거 칠월 일일까지 락업입니다. 받을 수 있는 기간은 삼월 이십일까지고요. 그래서 들어오는 데까지는 일주일 걸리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칠월 일일입니다. 락업 풀리는 기간이. 자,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무조건 받아두십시오. 자, 이상입니다.